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세척을 해주면, 그리고 뭐 사람 불러가지고 30만원, 40만원 이렇게 부르실 필요도 없어. 막혀가지고 고생할 일도 없고.
1년 반 전쯤 하수구가 막혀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크란즐 고압 세척기로 세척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분께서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. 내시경으로 확인해보면 얼마나 더 좋을까. 그래서 저희는 내시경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 1년 반 후 그 하수구 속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
여기가 이렇게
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잖아요.
우리 배관이 여기 밑으로 내려가잖아요.
네, 내려가고.
물이 흐르는 거 보이시죠?
네, 네. 내시경 카메라로 배관을 따라가면서 봤는데요. 막히는 곳이 없이 물이 잘 내려가네요. 1년에 3, 4번 막혔던 곳이라는데 고압 세척기로 세척해주면서 1년 반 동안 막힌 적이 없다고 하니 아무래도 청소에 효과가 있었나 봅니다. 또 이렇게 내시경을 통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게 되니 배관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확신하게 됩니다.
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세척을 해주면 분명히 깨끗해져요. 막혀가지고 고생할 일도 없고. 저는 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만족해요.